어르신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시죠? 저녁 시간만 되면 당뇨 때문에 아휴, 오늘은 또 뭘 먹어야 하나, 이거 먹으면 혈당 오르면 어쩌나 하고 고민 많으셨을 거예요.
네, 맞아요.
먹는 즐거움까지 포기해야 하나 싶어서 속상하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부터 저희가 당뇨 걱정 없이 건강하고 맛있게 저녁 드시는 비법, 그 첫 번째 이야기를 좀 풀어볼까 해요.
네, 정말 저녁 식사가 유독 신경 쓰이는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우리 몸에 그 생체 시계라는 게 있잖아요. 저녁에는 아무래도 아침보다는 혈당 조절 능력이 좀 떨어져요.
아, 생체시계요?
네, 뭐랄까 하루 일과 마치고 가게 문 닫을 준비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그럼 너무 늦게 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확 오르기도 쉽고 그게 또 살로 가기도 쉽다는 말씀이시죠?
바로 그거예요. 네.
그럼 언제가 제일 좋을까요, 저녁 식사는?
가장 좋은 시간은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 요때가 제일 좋아요. 이때 식사를 딱 마치셔야 잠자는 동안에 혈당이 좀 안정적으로 유지될 확률이 높거든요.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 아, 기억해야겠네요. 근데요, 너무 늦게 먹는 것도 문제지만 거꾸로 저녁을 아예 굶거나 너무 조금 드시는 것도 위험하다고 들었어요. 그건 왜 그런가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해요. 특히 당뇨약 드시는 분들은 저녁을 걸러버리거나 너무 부실하게 드시면 밤사이에 자신도 모르게 혈당이 뚝 떨어지는 그 야간 저혈당이라는 게 올 수 있거든요.
야간 저혈당이요?
네, 갑자기 막 식은땀이 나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손이 떨리거나 할 수 있고요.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서 정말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저혈당도 정말 무섭네요. 그런데 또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아니, 저녁은 내가 신경 써서 먹었는데 왜 아침에 재보면 혈당이 높지? 이러시는 분들이요. 이건 또 왜 그런 거예요?
아, 그게요. 밤사이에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또 다른 현상 때문일 수가 있어요. 하나는 몸이 이제 아침을 준비하면서 새벽에 호르몬 같은 걸 내보내서 자연스럽게 혈당이 오르는 그걸 새벽 현상이라고 하고요.
네.
또 다른 하나는 밤에 자기도 모르게 저혈당이 살짝 왔다가 몸이 이걸 위기 상황으로 느껴서 반작용으로 혈당을 너무 많이 확 올려버리는 소모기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아, 새벽 현상하고 소모기 현상, 원인이 다르군요. 하나는 호르몬 때문이고 다른 건 저혈당 왔다가 반동으로 오르는 거고.
그렇죠.
그럼 이걸 어떻게 구분해요?
새벽 한 두 시나 세 시쯤 그때 혈당을 한번 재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때 혈당이 괜찮거나 오히려 좀 높다 이러면 새벽 현상일 가능성이 크고요. 만약 그때 혈당이 낮았다면 아, 소모기 현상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 의심해 볼 수 있죠. 원인을 알아야 대처도 달라지니까요.
그렇군요. 어, 복잡하네요. 그래도 원인 파악이 중요하겠어요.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거.
도대체 뭘 먹어야 혈당 걱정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혈당 잡는 황금 법칙 좀 알려주세요.
네, 음식마다 혈당 올리는 속도가 다 다르거든요. 이걸 혈당 지수라고 하는데요. 쉽게 생각해서 종이는 불 붙이면 확 타오르잖아요.
네네.
흰쌀밥이나 밀가루 음식처럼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들이 딱 그래요. 혈당을 확 올리죠. 근데 통나무는 어때요? 천천히 은은하게 타잖아요.
그렇죠. 오래 타죠.
네, 잡곡밥이나 콩, 채소처럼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들이 바로 이 통나무 같아요. 혈당을 천천히 올리거든요. 그럼 우리는 뭘 골라야 할까요?
당연히 통나무죠. <laughs> 아, 비유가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통나무 같은 음식.
네, 맞아요.
그럼 첫 번째 비법은 바로 밥부터 바꾸는 거겠네요?
그렇죠. 흰쌀밥만 드시지 말고요. 현미, 보리, 귀리, 콩 같은 잡곡을 꼭 섞어서 드세요. 이 잡곡 속에 풍부한 식이섬유라는 성분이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아, 식이섬유. 네네.
그리고 두 번째 핵심, 밥양은 평소보다 한두 숟갈이라도 조금 줄이시고요. 그 빈자리를 채소랑 좋은 단백질 반찬으로 넉넉하게 채우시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아, 밥양은 줄이고 채소, 단백질을 늘려라.
네, 시금치나 버섯, 미역 같은 채소 좋고요. 또 생선이나 두부, 기름기 적은 살코기 같은 단백질이 혈당 조절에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아, 그리고 식사하실 때 밥보다 채소나 단백질 반찬을 먼저 드시는 순서, 이것도 기억하시면 더 좋고요.
이야, 이것도 꿀팁이네요. 밥보다 채소, 단백질 먼저. 아니, 근데 이렇게 좋은 재료들을 또 어떻게 요리해서 먹느냐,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맛없으면 또 안 먹게 되니까. 어르신들, 이런 알짜배기 정보들 앞으로도 쭉 듣고 싶으시죠? 그럼 지금 화면 아래에 보이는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저희가 계속해서 어르신들 건강에 힘이 되는 정보들 알뜰살뜰 챙겨드릴게요. 잠시 후에 바로 이 부가 이어지거든요. 거기서는 더 자세하고 맛있는 비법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다른 데 가시면 안 돼요. 꼭 채널 고정.
자, 그럼 이어서 세 번째 요령인데요. 바로 조리법이에요. 기름에 막 튀기거나 볶는 것보다는 찌거나 삶거나 굽는 방식을 좀 더 자주 활용해 보세요. 기름 사용은 줄이고 재료 본연의 맛은 살리고요. 예를 들면 돼지고기 튀김보다는 좀 담백하게 수육이나 보쌈 이런 게 훨씬 좋겠죠?
아, 맞아요. 수육 맛있죠? 네 번째는 싱겁게 먹는 습관. 이거 진짜 중요하죠.
네, 아주 중요해요.
이게 혈압 관리에도 좋지만 당뇨에도 중요하더라고요.
맞아요. 국이나 찌개 드실 때는 국물은 좀 남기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요.
네네.
소금이나 간장 사용을 좀 줄이는 대신에요. 파, 마늘, 양파, 뭐 버섯가루 같은 천연 재료나 식초를 활용해서 맛을 내보세요. 생각보다 감칠맛이 괜찮답니다.
오, 천연 양념 활용. 좋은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단맛이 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설탕 대신에 양파를 좀 뭉근하게 볶거나 배를 갈아서 넣어보세요. 자연스러운 단맛이 은은하게 나서 설탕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요리할 수 있어요. 저도 가끔 불고기 양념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
이야, 양파랑 배. 이거 정말 지혜네요. 어떠세요, 어르신들? 저녁 식사 이렇게 조금만 신경 쓰면 얼마든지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겠죠? 무조건 참고 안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현명하게 바꿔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말씀드린 이런 원칙들을 실제 식탁에 그럼 어떻게 적용할지 뭐 구체적인 식단 예시라던가 아니면 밤에 출출할 때 야식은 어떡하나, 외식할 땐 뭘 먹나 이런 더 실용적인 정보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 채널 절대 돌리지 마시고 그대로 계시면 바로 이 부가 시작됩니다. 이 부에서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맛있는 저녁 식단 예시부터요. 밤에 출출할 때 야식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또 피치 못하게 외식해야 할 때 메뉴는 뭘 고르는 게 지혜로운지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정말 도움 되실 테니까요. 꼭 이어서 들어주세요. 오늘 저녁 알려드린 것 중에 딱 하나라도 좋으니까요. 내 몸을 위해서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어르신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시죠? 음, 저녁 식사 때마다 혈당 걱정에 마음 편히 못 드시는 분들 아유 많으실 텐데요. 오늘 제가 아주 쉽고 맛있는 비법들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요. 귀 쫑긋 세우고 들어보세요. 오늘 바로 저녁상에 올릴 수 있는 것들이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매일 드시는 밥부터 좀 바꿔보면 어떨까 싶어요. 어, 이걸로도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질 수 있거든요. 밥 지으실 때 씻은 쌀하고 귀리에 다시마 딱 두 조각만 얹어보세요.
아, 다시마요? 밥에 다시마를요. 그게 어떤 점이 좋은 건가요? 좀 생소한데.
네, 그 다시마 보면 끈적끈적한 성분 있잖아요. 바로 알긴산이라는 건데요. 이게 위장에서 당분이 흡수되는 속도를 좀 늦춰줘요. 천천히 흡수되도록이요. 그리고 귀리에 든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도 식후 혈당이 확 오르는 걸 막아주거든요.
아하.
밥 다 되면 다시마는 그냥 건져내면 되니까 뭐 아주 간단하죠.
아, 그렇군요. 그 끈적한 성분이 당 흡수를 늦춰주는 거네요. 네네. 정말 쉬운데요. 그럼 국물 좋아하시는 어르신들도 많으신데 된장찌개는 짜지 않게 이건 어떻게 끓이면 좋을까요? 맨날 걱정이거든요. 짜게 드실까 봐.
그렇죠. 일단 멸치랑 표고버섯 같은 걸로 육수를 좀 진하게 내시고요. 된장은 평소 넣으시던 것보다 조금만, 예, 조금만 넣어보세요.
여기에 이제 비법이 하나 있는데요. 날콩가루 아시죠? 날콩가루 한 숟갈만 탁 풀어 넣으면요. 된장을 적게 넣어도 아주 구수하고 맛이 깊어져요.
날콩가루요? 와.
네. 그리고 중요한 거, 국물 막 드시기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혈당 관리에는 훨씬 더 좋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야, 날콩가루라니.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인데요. 고소한 맛도 더하고 염분은 줄이고. 아, 그럼 고기 반찬도 빠질 수 없잖아요. 그 달달한 불고기. 이거 설탕 없이도 맛있게 만들 수 있다면서요?
그럼요, 그럼요. 설탕 대신에요. 배하고 양파를 강판에 쓱쓱 갈아서 양념장에 넣어보세요. 그러면 설탕 없이도 아주 자연스럽고 건강한 단맛을 낼 수 있답니다.
아, 배랑 양파. 네네.
그리고 고기 볶으실 때는 양파, 당근, 버섯 같은 채소도 그냥 듬뿍 넣으세요. 아끼지 마시고요.
아, 맞아요. 채소를 많이 넣으면 그 식이섬유 때문에 혈당 조절에도 좋고 또 배도 부르니까 밥도 덜 먹게 되겠네요. 아유, 정말 유용한 정보네요. 이런 유용한 정보 어르신들 계속 듣고 싶으시죠? 그럼 화면 아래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좋은 정보 놓치지 않으실 수 있답니다. 한번 눌러주세요.
네, 맞습니다. 좋은 정보는 계속 받아보셔야죠. 자, 이제 식사 얘기 말고 다른 상황들도 좀 살펴볼까요? 음, 밤에 출출할 때 야식 생각나시는 분들 계시죠?
아이고, 야식. 정말 그 생각 간절할 때 있죠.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막 치킨, 라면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을 때요.
하하, 그렇죠. 근데 야식은 사실 안 드시는 게 건강에는 가장 좋습니다. 정말로요. 하지만 정 배가 고파서 참기 힘드시다면 오이나 파프리카 같은 그런 생채소 몇 조각 드시거나 아니면 따뜻한 우유 한 잔 정도, 그것도 아니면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딱 서너 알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아, 견과류 서너 알.
네. 그리고 뭐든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습관도 중요하고요. 급하게 드시면 안 돼요.
그렇죠. 치킨, 라면, 떡볶이 같은 거. 아휴, 이런 건 밤새 혈당도 올리고 잠도 설치게 하니까 절대 피해야겠네요. 그럼요. 피할 수 없는 외식 자리. 이럴 땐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할까요?
외식할 때는 메뉴 선택이 아주 중요하죠. 아무래도 기름지고 짠 음식보다는 채소가 많은 메뉴를 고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정식집에 가셨다면 국물이 많은 탕이나 찌개보다는 비빔밥이나 쌈밥처럼 채소를 듬뿍 먹을 수 있는 메뉴가 더 낫죠.
아, 비빔밥이나 쌈밥. 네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밥량은 평소 드시는 거에 반으로 줄이시고 나물이나 채소 반찬을 많이 드시는 게 중요해요.
술자리는 또 어떻고요? 아, 이거 정말 어쩔 수 없이 마셔야 할 때도 있는데 술은 혈당 관리에 진짜 안 좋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술은 혈당 조절을 아주 그냥 어렵게 만들어요. 특히 빈속에 술을 마시면 갑자기 혈당이 뚝 떨어지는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거든요.
정말 위험합니다.
저혈당 쇼크요. 아이고 무서워라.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예 안 마실 수는 없고.
그렇죠. 꼭 마셔야 하는 상황이라면 남성분은 소주나 맥주 기준으로 두 잔, 여성분은 딱 한 잔, 그 이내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잔, 한 잔.
네. 그리고 식사는 반드시 먼저 하셔야 하고요. 빈속은 절대 안 돼요. 안주는 두부, 생선, 살코기 같은 단백질이나 채소 위주로 드시고 물을 좀 자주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소주 세 잔 열량이 밥 한 공기랑 맞먹는다는 사실. 이것도 잊지 마세요.
세상에 소주 세 잔이 밥 한 공기요. 이야, 정말 놀랍네요. 꼭 기억해야겠어요. 식사 후에는 바로 누우면 안 좋다고 하잖아요. 그럼 뭘 하면 좋을까요?
네, 맞아요. 식사하시고 바로 그냥 소파나 방바닥에 눕지 마시고요. 딱 십 분, 십 분만 투자해서 가볍게 걸어보세요. 식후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사이, 요때 걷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요. 이때 우리 몸의 근육들이 혈액 속에 있는 당분을 에너지원으로 막 활발하게 가져다 써서 혈당 수치를 낮춰줍니다.
십 분 걷기. 근데 날씨가 안 좋거나 뭐 나가기 힘들 때는 어떡하죠?
아, 그럴 때도 방법이 있죠. 집안에서 그냥 제자리 걸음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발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까치발 운동 있잖아요. 그런 간단한 활동도 아주 좋습니다. 중요한 건 식사 후에 바로 좀 움직여주는 습관, 이걸 들이는 거예요.
네, 까치발 운동 집에서 쉽게 할 수 있겠네요. 자, 어떠세요, 어르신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오늘 저녁 식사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하나씩 한번 따라 해보세요. 혈당 걱정 조금 덜고 더 건강하고 즐겁게 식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도 할 수 있다 하고 자신감을 가지세요.
네, 오늘 배운 이 좋은 방법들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에 혹시 당뇨 때문에 식사 고민하시는 친구분들이나 이웃분들 계시면 꼭 좀 알려주세요. 좋은 건 나눠야 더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좋은 건 나눠야죠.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 아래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에서 아, 이건 정말 괜찮다 싶은 거 있으셨다면 댓글로 살짝 알려주시면 저희도 참 기쁠 것 같습니다. 소통하는 거죠, 뭐. 그럼 어르신들 오늘 저녁부터 맛있고 건강한 식사 꼭 챙겨 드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